피나 상관없는데.
네, 호두깨기라고 합니다, 여러분들.
아,
감사합니다.
아, 전, 전, 전투부금이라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와. 아, 근데 부금 준비하셨대.
너 이따 내가 큐 하면 그렇게
어, 이거.
아, 본인 본인 거 있어.
그렇게 해줘. 오케이?
네.
피규하면 그 그냥 틀어줘. 오케이?
네. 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 잠깐 알았어.
여러분, 박수 한번 주세요.
끝나.
아, 백옥이 형 화이팅!
아.
오케이.
가자.
큐 한번 틀어드릴게요.
겐세 치지 마세요. 부탁할게요. 알았죠? 삼 분이면 끝나니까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해주세요.
잠깐만 오빠 오빠 쇼츠 하자.
어.
어 어.
이쪽까지 여기 앞에서 해야지요.
이렇게 이렇게 돼.
어 해 해 해 해. 나 나 나 나 남았을 때 아니 내가 내가 알아서 하, 하나 남았을 때 할게.
아 저쪽에서 치면 되지. 저쪽에서. 너 빨리 누가
야!
우와.
치워줘야 돼. 이렇게 빨리 치워줘야 돼.
알았어, 내가 내가 칠게. 아, 내가 칠게.
어, 치워줘야 돼.
어, 저기 내가 오빠 오빠가 좀 해줘. 어, 내가 쇼츠 쇼츠 해야 돼.
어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쇼츠 해야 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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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이거 대박이다. 미쳤다. 영감쟁이야. 야. 어머야.
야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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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.
볼륨 크게 볼륨 크게 볼륨 크게로.
이게 끝이에요, 끝이에요, 이게 끝.
아니 나 볼륨 그래.
네.
아 너무 갔어.
아!
미쳤다.
이건 좀 이따 하고.
오케이.
주작어지 안 했다는 게 또 일어나는 거야. 또.
와, 미쳤다. 와.
야, 빨리 빨리 빨리
오!
아, 씨발 미쳤다.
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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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, 빨리 빨리 쳐.
야, 씨. 어머야.
야, 주작 주작어지 안 했다는 거야.
야!
오케이. 오케이.
야, 미쳤다. 미쳤나봐. 야, 씨.
빨리 와.
야!
아, 괜찮아, 괜찮아. 단련했기 때문에 괜찮아.
미쳤나봐.
십 대 때 완타 지린다 십 대 쓰리 돌려서 괜찮아. 오케이?
화이팅! 형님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! 영국이 형 화이팅!
미쳤어.
야, 이 형 아빠 깨졌는데?
됐어, 괜찮아. 아니, 괜찮다니까 단련해서.
오케이!
됐어, 안 됐어, 됐어.
감사합니다.
안 됐어, 안 됐어. 밑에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
와.
야, 야, 잠깐 피나.
괜찮아. 단련해서 괜찮다니까.
피 너무 많이 나.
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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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, 박수!
와! 오케이. 야.